자, 이렇게 오늘은 애월항, 애월항 옆에 있는 이렇게 정자가 하나 있고 앞쪽에 뻗어있는 갯바위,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여기가 저도 처음 와보, 와보는 곳인데 포인트인지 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들어가서 포인트 탐사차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볼 거고, 정자가 있어서 좋네요. 이렇게 벤치도 있습니다. 애월항 바로 옆에 위치한 곳. 과연 여기서 고기가 올라올지 모르겠어요. 포인트 탐색차 나온 거니까 여기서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오후 두 시고 해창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시 쪽을 그동안 해달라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조금 멀리 애월까지 나와봤습니다. 이쪽에 과연 고기가 나와줄 것인가. 일단 발판은, 발판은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물속에 지금 여가 좀 많이 보여요. 치어들만 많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파도가 좀 많이 쳐주고 있습니다. 와, 물이 조금 부서져서 올라오네요. 여기서 해볼까? 자, 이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어종이 올라와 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유동이 낫겠는데?
<laughs> 뱅에 올라오긴 올라오네. 아! 안 돼. 어, 뭐야? 히트? 히트? 커? 쥐치. <laughs> 내가 봤을 때 오늘 덕구씨 사고 친다.
하고 친다고요? 그래 빠질라고.
아, <laughs> 한 마리 잡는다, 내가 봤을 때. 왔어?
왔어.
커, 커, 커?
어, 간다.
까치?
어,
어, 나이스.
그치.
아, <laughs> 아니, 액션은, 액션은 사자 뱅에돔이야. <laughs> 야, 나이스. <laughs> 뱅에 피나보다.
오, 나이스. 아싸, 폭 다음에 저거. 오, 대박. 나이스. 혹시 어떤데?
<laughs> 진짜로?
어, 진짜. 어, 또 쥐치. 어.
<laughs> 쥐치 전문가. 앞으로 쥐치라고 불러야겠네.
앞으로 덕치라고 그러면서.
<laughs> 맛있는 거 많이 잡네. 뱅에보다 쥐치가 맛있는데 뭐.
쥐치 같은데?
아, 참.
떠서 질질질 끌려오는 거 보니까 쥐치. 아니, 쥐치를 지금 왜 못 써? 아, 이 동네 쥐치 다 잡겠네. <laughs> 아니, 어떻게 쥐치. <laughs> 아니, 뭐야, 거의 쥐치 밭이야? 와, 대박이다, 대박. 와. 와, 어떻게 쥐치를 저렇게 뽑아내지? 한 자리에 그렇게 많다고, 쥐치가? 또 뭐 한 마리 왔는데?
쥐입니다.
쥐치. <laughs> 와, 어떻게 쥐치를 그렇게 잡아내냐?
어허!
와.
쥐,
아, 대박이다, 진짜. 쥐치 장사해도 되겠네. 와, 씨. 큰 거?
쥐치.
와.
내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일곱 마리째?
여덟 마리야.
여덟 마리째? 히트야. 야, 뭐야? 왕삼이다, 왕삼이. 삼자 볼락. 왕삼이. 야, 여러분. 왕삼이 나왔습니다, 왕삼이. 와. <laughs> 오늘 대박.
와, 진짜 큽니다. 와.
청, 청볼락. 왕삼이. 삼자, 볼락 삼자는 왕삼이라고 불러. 야, 뭐 또 올라오네. 야, 왕, 뭐야? 아까 거보다 더 큰데?
뭐야, 이거?
와, 컸다, 사이즈.
와. 구독자 선생님 읽어보십시오. 오.
와, 사이즈 봐.
오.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와, 자, 오늘 동생이 잡은 볼락 대박입니다. 와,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여기 있는데.
어? 그럼 뭐한가?
보자.
한번 올려봐요, 여기를. 볼락 사이즈 삼십이입니다. 삼십이. 와, 진짜 커요. 대물입니다, 대물. 근데 빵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머리 크기가 머리 크기가 미쳤습니다. 이게 지금 박한인데. 자, 여러분, 볼락 볼락 볼락.
볼락입니다.
와, 볼락.
아, 진짜 저도 이렇게 큰 거 진짜 처음 봐요.
와,
낚시하면서. 아.
오늘 오늘 와, 보인다 이제. 와, 자, 오늘 진짜 동생 동생이 완전 역대급으로 진짜 많이 잡았습니다. 조과가 미쳤어요. 오늘 오늘 완전 대박 쳤습니다. <laughs> 쥐치가 몇 마리야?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징그럽다. 근데 좀 뻐끔뻐끔거리고 있어. 와, 계속 나와. 또, 와, 여러분, 쥐치 <laughs> 장, 쥐치 보세요. 와, 거기다가 볼락 대물 두 마리랑 뱅에 세 마리 했습니다. 와.